렉사르, 그 상대는 마예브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사냥을 시작하지.
오, 강천리 2개? 강천리 2개라. 2개 가져가 볼게요. 아, 진리학수가 나오냐? 지브스가 나왔다? 다음 턴에 안녕 로봇 내고 2, 3, 4 이렇게 가야겠네요. 아니면 초롱이 내고 동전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햄판 것 같은데 전류 공급기 좋지. 한 대 쳐놓을게요. 뭐 이렇게 잡고 뭐 하나 교환해도 합체해도 되니까. 아니면 공격력 올리거나. 아, 절개를 그냥 썼다. 절개, 절개? 그래도 상대방 카드 절개 2개 뺀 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은 지브스 내봐야 뭐 드로우를 못하니까 청동 문지기로 갈게요. 다음 턴에 뭐 지브스 강천리 표본해도 되고. 아, 리필하겠다고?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냉동 로봇 좋다.
안 돼.
아, 초롱이가 나왔네. 아쉽게. 지브스 내줄게요.
필요하십니까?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다음 턴에 요렇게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해도 되고. 절개를 쓰는 햄파인지 아니면은 뭔지 모르겠네요. 아직까지. 일단은 햄파인 것 같은데?
생각해보자.
맘과 소멸할까 생각 중인가?
빨리 결정해야 한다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하수인을 찾겠다.
결속, 정.
여기서 딜 넣어놓을게요. 얘는 잡아주고, 소멸. 그럼 요렇게 하수인을 늘려줄게요. 소멸 한 번 더. 이제 소멸 없죠, 이제 상대방.
종말이 다가온다.
아, 정말이 내지 말라고? 그러면 벌목기 내서 하수인 내줄게요.
이빨이 아주 커다랗지.
뭐 얘도 나쁘지 않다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불안의 점쟁이야?
카드가 너무 많아.
환상도 쓰네, 상대방.
당신이랑 당신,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굳이 점쟁이를 넣을 필요 있나?
카드가 너무 많아.
나 하수인 쭉쭉 늘려줄게요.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요렇게만 해주고 영능 눌러줄게요.
오호호, 이런.
여기서 점쟁이 3번 내도, 아, 또 있었네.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
우선 불안 잡아주고,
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.
그냥 영능만 누를게요. 혼절은 한 장 들고 있을 것 같은데. 이래도 안 끝나지 않나? 나 못 잡을 텐데.
카드가 너무 많아. 카드가 없어.
오늘은 너의 날이구나.